아, 반갑습니다. 크루저입니다. 한 제가 이 주 정도 스트리밍을 쉬었네요. 아무튼 각설하고 그 되게 기다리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아, 이거 매드무비, 매드, 매드무비 프로젝트 한다고 했는데 크루저 이 새끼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찾고 계시는 분들 많을 건데 저 먹튀하지 않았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아이, 모기 새끼 잠시만요. 그래서 제가 현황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현재까지 지금 작성하신 참여해주신 분들이 보니까 한 분, 두 분, 세 분, 에? 못 써? 아이, 못 써가 이러면 안 되지. 이분도 애매하고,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총 열두 분을 대상으로 지금 아마 매드무비 프로젝트가 진행될 것 같습니다. 기간은 단기간에 나오는 게 아니고 제가 이제 포트폴리오 준비하고 이것저것 좀 개인적인 시-, 사정이 좀 있다 보니까 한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시간이 걸릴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퀄리티는 이제 현, 제가 이제 너무 유튜, 어, 유튜, 영, 동영상을 편집하면서 되게 심플하게 간단간단하게만 편집했었는데 이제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수 있는 매드무비 프로젝트, 아, 처음, 처음이자 마지막은 아니고 저번에 옛날엔 많이 했었는데, 어, 여러 번 했었지만은 마지막이 될 수 있는 매드무비, 능력자x 매드무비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그 동영상을 찍으실 때 구도라든지 그런 거 잠깐 제가 설명드리고 하겠습니다. 미리 보내주신 분들도 있긴 한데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마음이 바뀌셔서 새로 고쳐서 보내주실 분들 계시면은 그 영상을 한번 참고해 주십시오. 어... 지금 보시면은, 어, 이런, 이런 영상이 있습니다. 제가 벌써 이 년 전이네요. 이 년 전하고도 몇, 며칠, 그 한 이십 일 전인데, 이게 자신이 찍은 영상에 대한 그런 컨셉이 있어야 합니다. 컨셉. 예를 들면은 불리아로 이렇게 찍었어요. 찍었는데
와, 우리 집 프리즘 불리아 있네?
제가 이걸 다 찍은 거예요. 촬영하면서
어, 누구한테 맞았어?
저 살아남았어요, 그래요?
불리아로 이렇게 떼티를 하고 있어요.
저한테 프리즘 먹고 살라고.
이속적 불리아죠.
맞다.
이런 식으로 킬이 돋보이는 장면이라 아니면 이런 식으로 혼자서 무쌍하는 그런 영상도 되게 좋습니다. 다수 킬, 다수 킬도 좋고 이렇게 이런 상황이 있어요. 지금 제가 다리 위에 아군을 우리 팀 도와주러 가는데 푸바를 하고 딱 일섬하고 푸바도 당했죠? 아, 물론 대검이라 가능했던 건데 이런 식으로 캐리하는 영상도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한 며칠 빠른 시일 이내로 참고될 만한 영상은 제가 모아서 어떤 컨셉으로 하면 좋을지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차차 유튜브에 공지를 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